아들.
에코. 아! 아니, 왜 여기서 나와, 너가? 아니, 산 건데. 아니, 진짜 산 거거든요, 이거? 뺐다가 썩, 업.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잘못했다. 엄. 엄. 아니, 벽에 왜 이렇게 걸려?
생존자가
아씨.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내야는 왜 이렇게 살이 쪘지?
그지?
받아봐라.
일로와. 안 와?
자, 나갈 시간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실비안? 실비안 안 먹거든요? 아, 메가 온다, 근데 저 녀석.
누가 이길지 해볼까?
에이, 되지 않을까? 먹고 나가보자. 안 돼. 에이, 먹고 나갔지, 이러면. 멍청한 녀석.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래.
모두가 알게 될.
너 먹어라. 아, 근데 이게 문제네. 1대1은 내가 이기긴 해. 아, 그럼 CC를 키고.
잠깐 눈 좀 빌립시다. 누가 이길지 해볼까?
잡았죠? 못 잡을 수가 없죠. 어디 가려고? 이 녀석아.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이 돼지놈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각나가지고.
내버렸군.
이러면은 뭘 가면 되겠습니까? 텔로리엔.
이만큼
오케이, 나이스. 게임 끝나요. 샤, 콤보 깔끔한 거 봐.
차라리 죽는 게 편할 거다.
마지막에 살짝 어설프긴 했지만 나이스. 키나온. 사람 있다. 아.
이기라고 날개를 달아주는군.
<laughs> 너 뭐냐? 너 W로 왔냐? 묻혔어 너? 죽어야겠지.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
잡았어요. 예?
일로 와세요.
목표 지점 전송합니다. 강타!
뭐 막았지? 그럼 죽어야겠지. 저건까지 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클릴 끝! 위클라인 먹은 사람 앞에서 도둑질을 해? <laughs>
방향 150. 내 발견했다.
어딜? 봐봐라, 공은 포탑이죠 그냥? 아니, 뭔 소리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포탑이 아니라 heal pack이죠, heal pack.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Keep on.
좀 시끄럽.
으야야야야야!
아, 포기했구나. 두 번 튕구기 실패. 진실의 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까비.
쥐게 만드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3명 남았습니다.
야, 잠깐만, 탱칸 너무 너무 빡센데요? 어떡하지? 탱칸 정리 어떡하지?
공기 좋네.
나머지는 줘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로 가자. 궁클 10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또 돌아. 얀 1대 일로 와라 그냥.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게임 끝내자. 게임 끝내자 이 녀석아.
누가 이길지 해볼까?
못 도망가. 나 템 안 보여? 끝.
느낌이야.
아이. 끝. 어딜 도망가려고 자꾸 발악을 하나? 에? 피해주고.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씨, 이게 안 맞네. 아, 일로와. 아씨.
산책은 기껏해야 공원 수준이었는데.
아, 개잘 도망가네. 아니, 이걸 도망갈 수가 있어? 아, 진짜. 아니, 뭐하냐. 아, 미친 거 아니야? 예, 맞고. 아이, 안 죽어. 아, 죽어. 아, 씨, 피업이 없어서 그런가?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아, 치감, 씨. 아, 나 치감 어딨냐?
비겁하게 숨어있는 녀석은 없겠지?
아니, 님들 치감 어딨어? 근데 이거 있으면은 무조건 이길 듯? 아, 진짜 치감 있고 없고 차이 지리네, 그냥.
말해봐.
아니, 말이 안 되네.
이거 꽤 괜찮지?
잠깐만, 이거 스테도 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요. 아, 나 다시 키 어차피 돈 쓸데 없어. 어차피 한방 싸움임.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개사기 아니야. 저딴 실험체가 어딨어?
일로와.
안녕이다. 여기가 링이다.
일로와. 아, 잠깐만, 내가 지겠는데? 아니, 잠깐만, 이거 왜 지지? 어이씨!
이 느낌이야.
아, 자. 야, 어디 도망가려고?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 잠깐만! 안 돼! 아, 잡았다. 아닌가? 아! 아! 아!
전사 후퇴를 하자고.
아, 진짜! 야, 나 어프 안 하냐? 아! 아, 좆됐다. 안 돼! 안 돼!
여기 어이, 여기가 위험한 거 아니야?
이 겁쟁이, 아! 일로 안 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파초선 갈걸 그랬나? 여기 안에 사람 있던데? 얘 템 안 됐나?
이게 음악의 힘이다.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잡았죠? 여기서 궁 써도 의미 없거든.
사랑과 평화의 공원.
이쿨이 딥다 길기 때문에
조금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됩니다. 못 도망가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엄청난데?
와씨, 알파 아무도 없어.
누가 이길지 해볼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지금이라도 갈까? 아니 왜 꼭 내가 알파 안 가는 판만 알파 아무도 없냐?
누가 이길지 해볼까?
그래, 너 먹으면 너그럽게 봐주도록 하지. 뭐 텔로는 늘 나쁘진 않지.
누가 이길지 해볼까? 난 못 차!
아, 이게 안 맞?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캣. 이러면은 그냥 스카디에다가 머리를 가서 개 극딜을 갈까?
최소한 붕괴라도 나와라.
이거 완전 미친 짓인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사하고 있네, 위에.
내 다음 상대는 어디 있어?
이거 쇼라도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가자고.
아이고, 맛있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이걸 일로 와주네? 고맙다. 야, 공 쓰고. 오. 오케이. 다 빠졌죠, 스킬?
누가 이길지 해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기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아, 안 좋은데? 일로 안 와? 일로 안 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이다, 이 녀석. 잠깐만. 먹었어. 휴. 키노아를 가는 게 맞지, 이러면? 어차피 스킬 증폭 고유 15%가 겹치니까. 자, 이제 학살을 시작해볼까? 나머지 2명?
잠깐 눈 좀 빌립시다.
1kill도 놓치지 않겠다. 여기에다가 이제 대기를 하는 거죠.
누가 이길지 해볼까?
<laughs> 바로 바로 박잖아.
뜨거운 맛 좀 봐라! 운 없는 마지막
생존자가
안 돼! 이 야발놈아!
2명 남았습니다.
일로 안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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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kill, 아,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1등 하는 거 진짜 맛없어. 킬을 먹어야죠. 1등에서 뭐함? 오늘 첫 1등인데, 어? 파주선을 갔었다면 잡았을까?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불 태울 준비는 끝났어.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이 녀석.
따뜻하게 해줄게. 저쪽이 잘 탈 것 같아.
오이씨, 왜 이렇게 세? 아니, 얘가 센 게 아닌 듯?
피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왜 거기서 너가 나? 아, 자케 억까 진짜!
불씨가 또 건물인가?
이거인 것 같은데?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뜨겁지?
아, 아쉽다. 안 되나?
차갑지? 조금만 기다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더 화끈하게 될 거야.
어? 자, 공 썼는데, 얘?
이 섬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래도 이러면 생나?
따뜻하게 해줄게. 더 화끈하게 될 거야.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되지 않을까요, 이러면? 4, 3, 2, 1.
따뜻하게 해줄게.
와, 타이밍 어떻게 이렇게 따가냐? 야, 이 핵 아니야, 핵? 개잘해. 개잘 핵.
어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칼라다.
따뜻하게 해줄게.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따뜻하게 해줄게.
너 공 빠졌고 다 빠졌잖아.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태워질 거야.
야, 진짜 무빙 좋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각보다 따뜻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안 되죠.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잡았지? 조금만 기다려. 아? 뜨거워질 거야. 따뜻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불이야, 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불이야, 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할 것 같아. 뜨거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허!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직
어딜. 그냥 이 탈출 키트로 탈출이 날 것이지. 대황 원거리 아드니아나의 상대로 근거리 따위가 이거 보려고 하느냐.
어디를
카바나 먼저 가자고요? 그럴까요? 나 쿤달라부터 가려 했는데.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더 화끈하게 될 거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릴리랑 더너라. 뜨거워질 거야.
아씨, 불. 이건 초비상인데. 저기서 템 더 나오면 귀찮아질 듯. 잡으러 갑시다.
더 뜨거워질 거야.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울부짖어.
아, 죽진 않겠지?
조준.
저쪽이 잘 탈 것 같아.
이쪽이야.
잡았지? 조금만 기다려.
안 된다.
화끈하게 될 거야.
쟤 오케이기냐? 야, 이거 각이 안 보이는데? 포기하자! 2등만 하자! <laughs> 아니면은 혜진이 원컴 잘 내니까 혜진이 해줄 수도?
좋은 집도 낡은 집도 태우면 다 재가 되겠지?
아드가 원거리한테 약해요.
별로 오래 있고 싶지 않아. 벗어날 수 없을 거야. 릴리랑 더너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씨.
더 화끈하게.
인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무빙해서 맞았네.
날 부른 거니?
아, 나딘이네. 아, 나딘 새끼들은 얀으로 패야 되는데. 얀으로 팰까요? <laughs> 아, 근데 또 칼라가 있어. 가불기야. 삐하다, 이건.
색을 바꿔볼지도 몰라? 노란색이라고! 어? 경고했다. 경기라고! 흰색으로.
색을 바꿔볼까?
컷이요?
교체. 물에 빠지긴 싫어.
안되나? 아씨, 잘못했나? 뭘 실수한 거지? 아, 씨발.
잠깐만.
안돼.
아, 준비됐어.
아,
색을 바꿔볼까?
아!
색을 바꿔볼까?
어.
이 색으로 하자. 교체.
생존자가
아! 아, 이렇게 억까야, 진짜. 나한테 왜 그럴까? 억까 왜 그럴까, 나한테? 아, 나 그냥 칼라 날까?
이런 상황에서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Let's go, let's go! 생각까지 먹어버려.
사망했습니다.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성불.
구멍 좀 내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이, 맛있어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이러면 저는 스무스하게 생락까지 먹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좀 쓸만하겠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알파 날먹
이번엔 이거다.
빨라요.
받아라. 나도 이러지 마.
먹고 도망갈 건데. <laughs> 근딜은 칼라한테 안 돼요.
좀 따끔할 텐데.
주제를 알라, 근딜.
성불.
받아라. 따끔할 텐데.
곁에 있나?
이번엔 이거다.
아이고.
맞아. 저 이거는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야! 아! 아이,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진짜 개 같네.
아니, 한순간에 무슨 억까가. 아니, 메탄테 친 것도 억울한데, 아드리아나가 거기 딱이냐고.